이야, 아니 이렇게 귀하신 분들을 어떻게 모셨대? 아, 솜브라 엄청 잘 뽑혔네. 아니 그 르세라핌 분들에게 영감을 받은 신규 모드라더니 깃발 뺏기가 뭡니까 이게 지금. 야, 이게 정크 스킨이 제일 잘 만들었네. 아, 이거 승리포즈 그거 아닙니까 이거? 송하나 감정 표현 있겠지? 아, 이게 메카 전용 춤인가? 이게 송하나 상태도 감정 표현 춤 춰야 되는데 이게. 아니야, 이거 있으면 이제 일부러 메카 터트리고 송하나로 춤추는 애들 있을지도 몰라.
이런 개새.
개새끼네 진짜.
하늘을 날려고 하는 미치광이.
전진하자고.
웃음의 꽃이 준비됐다.
그건 그렇고 내가 여기 온 건 너한테 이거 주려고. 짜잔.
죽어 죽어.
쓱 들어갔다 쓱 나오자고. 어서 해치우자. 마침내 재미 좀 볼 시간이네. 디도스나 받으라고. 시발 존망 게임.
대지창 준비 완료. 저와 함께 하시죠. 절대 바스티온 제우리 마남 에로의
우린 달려간다. 우린 승리한다. Yeah.
물 water.
완벽한 입주.
흙 earth. 불 fire. 공기 air.
물에 빠졌어. 물에 빠졌어.
아, 물에 빠졌어. 개 짖는 소리 좀 안 나게 해.
그만 좀 하지 못하니?
좌절은 절 더욱 같이 만들 뿐이에요.
아니 왜 브리만 하면 라마트라 같은 거 나오지?
펄스 폭탄 준비 완료! 한번 가볼까? 생명의 은인 등장이요! 완벽하게 붙였어. 저, 절 키리코예요. 꼭 우면 키리코 하세요. <laughs>
She is a bitch. B I C T H.
아니 이거 뭐야? 그 여자 잡아!
저런 멍청한 인간 녀석.
잡았다, 요놈.
거기 누구 있습니까?
아, 스폰지밥 그놈이다!
그놈이 뭐하고 있지?
어, 그냥 거기 서 있는데 아주 무섭게. 안돼, 스폰지밥!
I'm under the water.
님들 잠깐 기다려. 뒤돌아서 힐렀다고. 야타타뜨가 이.
안녕하십니까?
뭐야 이거?
한편.
어떡하지? 어떡하지? 어떡하지?
쿠카라차 라쿠카라차 아름다운 그 모습 라쿠카라차 라쿠카라차 라라라라라라.
파리야, 내 딸.
인격 동기화 백 퍼센트. 돌아오니 족같군요.
신부에게 키스하시오.
악의 무리가 우리들 앞에 나타났다니까요.
악의 무리라고? 어, 어, 어디야? 악의 무리! 악의 무리! 죽음의 광선! 치, 더 이상 못 참아!
뭐야? 지금 어디 가는 거야?
일하러 간다. 왜?
사람이 놓은 거 알고 있어.
나 여기 있어.
내가 왜 폭탄이
그리고 컷.
악의 무리가 있다고 말했을 뿐.
악의 무리! 조개소년 빨리 와! 악당을 잡았어!
쓰레기.
간식 드세요.
어디로 잘 됐어!
만취!
눈벼락 맞을 시간이다, 이 맹꽁아!
오늘은 원래 너 때리는 날이 아닌데 찾아왔으니 때려주지 마.
자폭 시퀀스 가동!
이제 작별할 시간이다.
뭐야?
자, 껌 씹을래? <laughs> 폭탄 껌이란다.
노래를 곁들이죠.
비트와 하나 되시오. 오.
마이클 잭슨.
마이클 잭슨.
다들 날 이길 수 있을 거라 생각하지만 그럴 때마다 난 물리적으로 반박하지. 돌격! 연습해본 것뿐일세. 그러면 도움이 필요하네. 아무나 제발.
저런.
아가씨 누구야?
전 그냥 과학자예요.
사는 게 심심해? 내가 좀 이뻐해줄게, 일로 와.
사람 살려! 미친 녀석이야!
야, 야. 자꾸 씹으려 냄새나게.
소리를 시끄럽게 구는 녀석한텐 우리 아빠 발냄새를 선물로 주마!
원숭이다!
좋아, 내가 이 지역을 지키지. 자리가 없는 그놈 보았어?
아, 좀 따갑군요. 치유가 필요합니다. 이런 개시.
음, 잠시만.
내가 로봇도 아니고 어떻게 알겠나? 내가 로봇도 아니고 어떻게 알겠나?
죽음이 너에게 다가간다, 저간. 인간 주제에 감히.
너만큼을 절대 봐주지 않겠다. 각오해라! 산산조각 내주마!
연습해본 것뿐일세.